오늘은 토요일 아침이에요. 엄마랑 같이 이비인후과 가기로 했어요. 왜냐면 엄마가 목이 아프거든요.
대방동에 햇빛 났는데 벌써. 하던 데다.
그런 거 없어. 식물 같은데 딱 됐을 때.
꽃 같은 거 이런 거 말이야.
빼레레레레레레 도토리 나무입니다.
음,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나오더라고.
응. 그럼 마스크 이중장치 하나 빼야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편하지. <laughs>
아, 너무 촉감 좋다. 한번 만져봐.
아, 부드러워. 아, 부드러워. 아, 예뻐. 벚꽃이 이렇게 많이 폈어요, 이제. 다음 주 평일에 더 예쁘게 필 것 같아요. 자주 와야겠다. 오늘은 제가 만든 깻잎 말이 돼지고기, 그리고 밥 반 공기, 엄마는 누룽지. 저 로또 사러 갑니다. 지금 토요일인데 뭔가 나 느낌이 좋아가지고 로또를 사려고요. <laughs> 로또 사서 나중에 하는 것까지 같이 봐야지. 제발 일 등 당첨돼가지고 로또 일 등 당첨 브이로그 찍고 싶다. 토요일 대다. 끝. 토요일은 끝.
이 년 전 서해를 지키다 산화하신 천안함 사십육 용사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에 깊은 경의를.
안녕하세요. 오늘도 낚시를 갑니다. 오늘은 꼭 거기를 잡을 수 있도록. 와, 독수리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진짜 개커.
와, 거의 뭐 소새끼만 하네.
사람 같아. 와, 역시 한국의 몽골.
진짜 사람이 앉아있는 것 같다. 우와, 진짜 사람만 하다.
진짜 사람마다 사람이 사람이 롱패딩 입고 있는 것 같아.
아, 아, 좀, 진짜 롱패딩인 것 같다, 까만 거.
예, 한 세 명은 낚시를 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나물 낚시예요. 여기 있는 저는 부지깽이들을 캘 겁니다. 짠, 제가 짠 케일 쌈밥이에요.
응, 펜틴 하나 안 갖고.
두부랑 참치 넣고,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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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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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응, 커피, 커피 났다.
뿌이.
좋은 길도 있고 숲이 좋은 거 있고 바람에 계곡 있고.
맞다, 이모가.
이거 더 맛있게 먹는 법 가르쳐줄까?
제일 싱싱한 거.
음, 멸치 쌈밥. 음.
음.
엄마도 하나 먹어볼까?
음.
이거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다.
아, 귀여워. 나무 엄청 짖음. 짖게 해볼까요? 짖는다. 제가 춤추면 짖어요.
정아, 요 몽오리 한 봐봐라.
와.
그때 폭포가 생기는 거야.
어.
비가 안 오면 물이 조금 내려와. 그래서 어저께 비가 왔으니까 오늘
<laughs> 꼭 저렇게 흔들어. 폭포 여기 왔어요. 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저는 오늘 스무 살이므로 초 두 개. 예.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민수 생일 축하합니다.
뭐 제대로 했을 때 해줄게.
하나, 둘, 셋. 아,
우리 민수야, 우리 민수 다이어트 한다고 이렇게 하는 거야.
고마워요. 네.
자, 자, 생일 축하한다, 민수야.
짠! 생일 축하한다. 짠! 고마워.
민수야, 엄마가 한번 싸줄게 기다려봐.
엄마 마늘 세 개.
<laughs>
암살 시도.
아, 찍었다, 야.
아.
근데 저거 노래를 저리 잘하나?
일요일 운동 시작. 일요일 운동 끝.
어, 근데 소극장은 아니더라. 엄마 봤다.
오늘은 두부, 참치, 계란, 닭가슴살, 곤약밥, 흑미밥이 들어간 <laughs> 밥, 참나물, 돈나물, 살사, 냠냠.
이상한 것 같은데 가만히 자는 것 같은데.
왜 이상하지? 월요일 운동 시작! 월요일 운동 끝! 오늘은 뒷고기. 야미. 뒷고기랑 소시지도 있어요. 잘 보여드릴까요? 맛있겠죠? 오! 겨자 소스에 찍어 먹어.
이게
맛있어, 맛있어? 겨자를 쏙 하고.
음,
음.
음 진짜 꼬들빼기 김치 안 갔나 민수야?
음. 여러분, 언니가 마이크 사줬어요. 제가 요거 사달랬어요. 음, 이거 갖고 싶었는데 무선이랍니다. 무려. 저도 이제 무선 핀마이크가 생겼습니다. 조금 더 제가 먹는, 아니 아니 말하는 소리가 아주 명확하게 들릴 수 있겠죠? 예. 마이크 테스트 one two one two. 안녕하세요. 강민수예요. 으, 언니 열렸다. 머리 빗기 에이 에스 엠 알. 마이크 테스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렌지를 먹는 점.
아. 화요일 운동 시작. 아, 저놈 새끼. 화요일, 화요일 운동 끝. 답답하다, 답답해. 박동환이라고. 지금 저는 벚꽃이 만개한 길을 걷고 있어요. 음, 기분 좋아. 얘는 뭐야? 개나리랑 같이. 불쌍해. 집으로 데려가 줄게요. 여기서 뿌리를 내려주고. <laughs> 오늘은 아구수육을 만들었어요. 그 소꼬리집 맛집 많아요? 버거처럼 올려줄게요. 해볼게요. 음, 음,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네. 음. 조금 맡겼는데 어쩌다 보니까 한 시간 뒤에 오래요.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스쿼트 백오십 개 끝났고요. 어, 그리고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운동 시작! 수요일 운동 끝. 수요일 운동 끝. 오늘은 골때네요.
화이팅.
여러분들, 저희 집에서 바라본 벚꽃 풍경 진짜 흐드러지게 펴있습니다. 너무 이쁘다. Very good. 망했다. 이거 진짜 나온다. 어, 어떡해. 이거 하나 포장하겠다고 내가 어? 뭔 생난리를 생난리를. 근데 공짜로 공짜로 산 거니까 살 사이즈 굉장히 크고 나는 뭐 못 먹지만 엄마 먹는 걸 볼 수 있어요. 개꿀.
음.
안 뜨거워?
맛있다. 그거 잘, 뭐, 눈 같다, 이 둘이야. 눈이 앞에 입 같다, 야.
<laughs> 아, 진짜.
아따, 어,
<laughs> 막 먹고 싶지 않아.
음, 저 피자는 안 좋아. 이 좀 짭짤하네.
응. 음. 엄마 제일 좋아하는 치즈 늘어나는 거.
아, 음. 입이 싸구리라서 그런가 우리 동네 피자가 더 맛있노.
<laughs>
엄마, 아니!
음. 어?
아, 지금 찍고 있어.
응.
자, 우리 사랑하는 동생을 위해서 퇴근길에 사오는 스타더도스.
아! 언니 요거 사줬어요. 체중계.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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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런 색깔. 색깔 너무 이쁜데 이게 맛이 없다고? 말도 안 돼. 나 진짜 이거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음 언니. 무슨 맛인지 아예 몰라. 냄새는 그냥 그냥 콜라인데? 콜라 아니고 다른 음료수. 응? 진짜 오백 못 먹겠는 건 아닌데 진짜 그냥 맛이 없다. 목요일 운동 시작!
이거 해보게. 해보게 어떨 거야. 수정아, 정아, 이 뒤로 돌아봐봐.
어, 아빠 머리가 많이 났다.
정아.
민들레가 탈모에 좋다고 그렇게 먹더니 민들레가 나네?
어머야, 이쁘다, 야.
미야.
드럼도 주고 해야 되겠다, 야.
목요일 운동 끝!